검찰에 대한 국민들의 마음을 신인규가 이렇게 대변하는데요. 저는 맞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.
굉장히 지금 좀 자포자기 상태 아닌가 싶습니다. 왜냐하면 검찰이 이런 일은 그냥 알아서 척척척 해야 되는 일이고, 검찰이 바로 서 있다라고 한다면 검사들 월급 왜 주겠습니까? 이런 일 하라고 봉급을 주는 건데, 지금 윤석열 정권 들어와서 그 친위 쿠데타가 있기 전까지 윤석열이 본인의 말 잘 듣는 검사들 위주로 다 지금 이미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이 검찰을 일단 믿지 못한다. 그러니까 국민들이 어차피 수사 제대로 안 할 거 별로 기대가 없으니까 그 목소리가 안 모이고 요구도 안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, 이제 특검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, 참 놀라운 건 뭐냐면요, 지금 윤석열 정권 들어와서 특검이 단 한 건도 된 게 없어요. 그러니까 특검을 하겠다 발의는 많이 되고 재의결에서 무산되고 이 특검을 제정하고자 하는 절차는 많이 밟았는데 하나도 특검이 통과된 게 없습니다. 안타깝게도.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국민들께서도 아마 국민의힘으로 빗장 수비를 하고 있는 이 정권에 대해서 좀 약간 자포자기 상태가 되어 있다.
신인규가 맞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.